보자, 우리 공주와 태자. 오늘 십이 일차야. 눈 떴어? 눈 떴지? 어, 오늘 눈 떴어. 십일 일차. 에? 에? 와, 싫어? <laughs> 음, 남자, 태자, 와, 붉은 털이야. 탄점이 좋고, 보자. 탄점이 좋고, 눈 떴어? 아, 가슴 반달 모양도 좋고, 응, 태자. 보자. 우리 공주. 공주 얼굴 잘생겼어. 어우, 탄점 좋고. 보자. 너도 눈 떴어? 눈 떴네. 오늘이 십일 일째. 눈 떴어. 보자. 으흐. 와, 얼굴 예쁘게 잘생겼다. 어? 우리 공주. 남매. 걸어봐. 뭐. 나와봐. 걸어봐. 이리 와. 보리. 목견. 잘생겼어. 두상이. 응? 우견. 태야. 블랙탄. 응? 다 아빠 닮아가지고 블랙탄만 나오고. 응? 응? 싫어? 엎드려봐. <laughs> 보리, 우견, 태양, 야, 잘생겼네.
들어봐. 어우, 크다. 우리 태자가 훨씬 커. 응? 수, 수다리 같다, 지금 딱. 어? 십일 일차 이제 눈 떴어.